안녕하세요. 서초에서 불러주시면 언제나 달려오는 출발 5분 전으로 돌아왔습니다. 트로트 가수 하동근입니다. 지난 2월 달에 여러분들께 찾아뵈었었는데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특별히 온누리복지재단의 송영범 대표이사님과 우송정보대학 서효민 교수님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두 분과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초구민이자 느티나무쉼터 회원이며 온누리복지재단 대표이사 송영범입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너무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송정보대학 자율전공학부 서효민 교수라고 합니다. 지난 5월 어버이날 서도소리 공연 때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인사드렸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추석을 맞이해서 어르신들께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느티나무쉼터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와, 근데 혹시 메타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저는 아주 친숙한 단어인데요. 요즘 저희 학생들은 메타버스 가상 공간을 통해서 연예인 팬미팅뿐만 아니라 채용 입시 설명회도 참여하고 있는 아주 활용도가 높은 문화 콘텐츠 플랫폼입니다.
와,
네, 메타버스 코로나19 상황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와 같은 시니어들에게는 메타버스 하니까 이게 어디 가는 몇 번 버스인가 하는 그런 생각을 처음에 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보니까 아, 바로 가상의 공간을 얘기하는군요.
저희도 이렇게 아바타로 변신을 해봤는데요. 대표이사님, 와, 정말 어려 보이시는데요.
오, 하동근 씨 감사합니다. 정말 제 스타일이 괜찮은가요? 새롭게 태어난 것 같습니다. 저는 20대처럼 젊어진 것 같기도 하고 머리 스타일도 옷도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메타버스에서 바로 처음 해야 할 일은 나와 닮은 아바타를 만드는 것인데요. 만일 평소에 화장을 진하게 해보고 싶었다면 여기서는 모두 가능합니다. 심지어 성별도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상공간 곳곳이 실제 모습과 잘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지하철 내부도 정말 똑같더라고요. 지하철을 타고 느티나무 쉼터도 갈 수도 있고 춤도 춰보고 셀카도 찍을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춤은 잘 추지 못하지만 클릭만 하면 멋진 춤을 추게 해주니 자신감 뿜뿜 가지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뿜뿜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추면 될까요? 처음에 사람들이 인터넷이 나왔을 때 누가 인터넷을 쓰겠어?
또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는 그냥 예쁜 전화기지 누가 스마트폰을 쓰겠어? 하지만 지금은 누구나 다 쓰고 있죠. 메타버스는 과연 어떨까요? 미래는 어떤 세상으로 변해갈지 참 궁금합니다.
네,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최근에는 메타버스 공간에서 대기업들이 기자 간담회, 채용 설명회, 게다가 출근, 연봉 협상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은행 가상 영업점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메타버스는 미래형 문화 컨텐츠를 개발하는데 아주 매력적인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저도 대학에서 학생들과 수업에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시도해 볼 예정인데요. 그 활용도가 정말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인터넷 자료를 찾아보니 메타버스는 1992년 미국의 작가 닐 스티븐슨의 SF 소설 스노크래시에서 주인공의 디지털 분신이 가상 공간에서 활약한다는 이야기를 통해 아바타라는 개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현실의 나를 가상 공간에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분신, 아바타를 통해 직접 참여하기 때문에 더 실감이 나는데요. 최근 대학들도 입학식과 졸업식을 메타버스로 진행했었고요. 또 대학교 하면 축제가 빠질 수 없죠. 이젠 본인의 아바타를 설정하고 미리 제작된 캠퍼스 맵에 접속하면 같은 공간에서 함께 소통하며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와, 저도 한번 가상 공간 콘서트를 해보고 팬들과의 소통도 한번 해봐야겠네요.
네, 참 좋은 생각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저희도 가상세계의 메타버스 느티나무 쉼터를 준비하였습니다. 9월 한 달 동안 준비된 메타버스 가상 느티나무 쉼터에서 인증샷을 찍어 보내주시는 이벤트를 실시하는데요. 이 이벤트에 참여해 주신 서초구민 100분께 느티나무 베이커리에서 직접 제작한 맛있는 쿠키를 드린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와, 저도 한번 이벤트에 도전해봐야겠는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어르신들께서도 댁에서 머무시는 동안 슬기로운 집콕 문화생활 스마트하게 보내시고 언제나 서초구립 느티나무 쉼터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곧 추석이 다가옵니다. 서초구민 여러분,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 모두 한가위 보름달처럼 넉넉하고 풍성한 추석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인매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야 웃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인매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동목이었소.
감사합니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땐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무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꽃이 될래요. 10분 힘이 들 때면 내 손을 잡아요. 다른 사람에게 기대지 말고요. 온종일 그대 생각하는 사람은 오직 나밖에 없을 거예요.
나도 그래요. 당신 생각하면 가슴이 아려와 눈물이 나네요. 온종일 그대 생각하다 보면은 행복이 겨워 웃음도 나네요. 한평생 둘이 같이 산다는 것은 하늘의 운명입니다. 한 곳만 바라보며 산다는 것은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 사랑해요 꽃다운 당신.
아프지 말고 사랑만 합시다.
사랑해요 고마운 당신. 하늘 가는 그날까지 같이 합시다. 한평생 둘이 같이 산다는 것은 하늘의 운명입니다. 한 곳만 바라보며 산다는 것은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 사랑해요 꽃다운 당신.
아프지 말고 사랑만 합시다.
사랑해요 고마운 당신, 하늘 가는 그날까지 같이 합시다. 사랑해요 고마운 당신, 하늘 가는 그날까지 같이 합시다.